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오브스 볼까요? 오브스는 2번이지. 2번. 2번. 1, 2, 3. 2번의 위치. 한번 올라갔다 내려왔잖아요. 2번에서 올라갔다 내려온 건 내려왔지만, 자, 이것도 있습니다. 여러분 기준을 항상 정해야 됩니다. 단순화시켜야 됩니다. 복잡한 거를 얽혀놓으면 여러분들 해답이 없다. 그리고 우선순위를 정하는데요. 그러려면 우선순위를 정하려면 분류를 하셔야 된다. 아까 같이 1, 2, 3 하잖아요. 그럼 적어도 3번 올라와서 떨어진 거 있지만 요 주요 구간 올렸다 떨어졌잖아요. 거래량이 동반해서 올리면 최소한, 그죠? 일단 26일 요날을 돌파하니 올려주면서 거래량이 동반이 되면 떨어지더라도요, 거래량이 좀 그렇게 나오지 않았다, 예를 들어서 나가지 않았다 싶으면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. 주목을. 관심을 많이 가져보라는 얘기죠. 그죠? 단기 단타, 특히 거래량 반영이 되면서요, 이번에 떨어졌다가요, 올릴 때, 떨어질 때 거래량이 그렇게 나가지 않았다. 26일 통과할 때 요때 이후에서 거래량이 동반이 됐는데 많이 올라왔는데 빠질 때는 거래량이 가만히 밋밋하다. 요번에 올릴 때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가져서라. 주요 구간을 돌파했다가 떨어진 놈이나 그 중에서도요, 올렸다가 떨어진 놈이 아니라 올렸다가 지지부지 했는데 거래량이 동반이 됐다가 밋밋하다. 빠져나가지 않았다. 요번에 삐떡 올리잖아요. 이거 별 두 개잖아요. 얘는 별 세 개, 네 개 되는 거죠. 이런 거를 보셔라. 이게. 우리는 뭘 찾냐? 이런 것도 찾지만 아직 안 간 놈을 찾아라. 여러분들은 무조건. 여기서도 뜨는 놈 있습니다. 여기서도요. 이 놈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안 간 놈들도 여기서 올리면 이거 프로테이지 이상으로 요까지 오는데도 올라옵니다. 충분히. 그럼 뭐가 낫습니까? 안 간 놈이 요까지 오면은 1, 2% 될 수도 있고요. 여기 넘어가고 하면 훨씬 낫죠.
뭐니 뭐니 해도 거래량이 동반해서 먼저 올라간 놈을 단타용으로 해서 찾아보시고요. 그리고 장기 궁극적으로 우리는 바닥을 찾아라. 바닥을. 비트 대망 하는 얘기 아시죠? 하면서 중간 또 먹고요. 장기적으로 <laughs> 먹고 먹고 또 먹고 또 먹고. 우리는 이래 가자. 우리는 룰룰 하나 먹고 또 먹고 이래 가자 앞으로. 이런 얘기죠. 그죠? 이러면 여러분이 만약 비트 대망 말 잘 듣고요. 잘 듣고 이래 했으면 여러분 지금 저 비트 대망 말고 여기서 다 샀다 하면요. 비트 대망이 <laughs> 단타 좀 합시다 라든지. 아, 지금도 늦지 않았지. 이런 거 제가 얘기 다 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걸 해서 진짜 우리 강복고님이 원래 실력이 좋으신 것 같아요. 비트 대망 들은 말 들은 게 아니라 따라하시고 있는 것 같아. 예? 그죠? 혼자 판단하기 힘드니까 비트 대망 말 듣고 해서 참조하셔가지고 잘하시는 것 같다. 짱이다, 짱. 예? 짱. 우리 닝징님 짱. 복고님 짱. 예? 잘하고 계시다. 이런 겁니다. 뭐니 뭐니 해도 단타. 예, 단타. 저점. 저점 잘 잡아놓으면요. 이 단타 뭐고 딱 필요 없습니다. 역대 이미 요 주요 기간 올라갈 때요. 이 단타 누리던 게 여기서 올릴 때 벌써 수백 프로 묶고 갈 수도 있는 겁니다. 여차. 바닥에 있는 놈들 중에 그럴 수도 있다. 이 얘기입니다. 그거 영상 찾아보시면 나와 있습니다. 제가 이거 하다가 어떤 저 채팅창 어떤 분이 막 욕을 해놨던데. <laughs> 숫자 산수 말자 많은 거를 이런 걸 했다고 뭐라 하더라? 예? 그것도 한다고 올려놓냐고 막 <laughs> 해놨던데 뭐 얼굴이 화끈거리더라고요. 아, 하여튼 그분은 전문가니까 그렇고 우리는 코린입니다. 그죠? 그분이 얼마나 돈 버신지 모르겠지만은 우리는 우리끼리. 그래서 여러분들은 저점을 중요시 생각해라. 저점을요. 하시면 됩니다. 야, 이 비트 대망 참 올리네. 판단이 틀리지가 않았다. 오브스.